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초보 영어 하시는 분들 15분이 매일 주어진다면 저는 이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바로 한국말을 영어로 바꿔보는 연습인데요. 아주 기초적인 말부터 영어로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주어 동사부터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문장 구조를 이해하고 멜로디를 따라서 여러 번 반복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어떤 문장이든지 만들 수 있는 힘이 생길 겁니다. 그때까지는 제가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더 나빠질 수도 있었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뭐 할 수도 있었다라는 패턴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요. 영어로 하면 It could have been worse. It could have been worse. Could have pp. 이 형태가 뭐뭐 할 수도 있었다라는 의미를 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렇진 않았다는 것까지 함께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해 라고 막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야, 그 정도면 다행이야. 더 나빠질 수도 있었어. 이 말은 더 나빠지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럴 수 있었어 라는 상태를 말해줍니다. Could have인데요. 이거는 보통 붙어서 could have, could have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it could have been worse 하면 더 나빠질 수도 있었다. 발음, 소리랑 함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통째로 외워주시고 나중에 비슷한 문장이 나왔을 때 한 번, 두 번 만나면서 단어를 바꿔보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더 나빠질 수도 있었어요. It could have been worse. It could have been worse. 한 번 더 해볼까요? It could have been worse. 노래하는 것처럼 같이 멜로디를 타주시면 됩니다. 더 나빠질 수도 있었다. It could have been worse. 그렇죠? 두 번째는요. 그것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라고 합니다. 영어로 해볼까요? It changed my life. It changed my life. 이렇게 됐죠? 보통 주어는 사람이 등장해서 I, you, he, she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물론 it, 그것도 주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뭐뭐 하는 것, smoking, 담배 피우는 것 이런 게 등장할 수도 있고요. 너무 사람 주어만 쓴다라고 하면 이게 너무 좁아질 수 있거든요. 넓게 바라보세요. 그러면 그것이 it, 동사는 바꿨습니다. Change it. 과거니까 change가 아니라 ed 형태 change it 이렇게 바꿨고요. 무엇을 바꿨죠? My life. 내 인생을 바꿨다. It changed my life. 이렇게 깔끔하게 끝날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It changed my life. 한 번 더 해볼까요? It changed my life. 이렇게 됩니다. 정말 간단하게 끝냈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 사람은 내 스타일이 아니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저 남자 난 별론데. 뭐 사람들이 다들 잘생겼어요, 멋있어요 라고 해도 내 눈에는 내 스타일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He's not really my type 이렇게 합니다. 스타일보다는 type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더 자연스러운 표현입니다. He's not my type 이렇게 할 수 있는데 really를 붙이면 아, 그 사람은 뭐 정말 내 스타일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의미를 추가해 주면 되겠죠. 나중에 아, 실수로 really를 빼먹었는데요 라고 하면 문제 없습니다. 주어 동사만 제 위치에 제대로 얘기를 해줬다면 여기서는 he is, his 여기가 포함되겠죠. 그러면 괜찮아요. He's not, 그 사람은 아닙니다. Really my type, 내 타입이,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하고 있죠. 와, 잘생긴 남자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너무 멋있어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 나는 수염이 약간 덥수룩하고 남자다운 스타일이 좋은데 저분은 꽃미남 스타일이네. He's not really my type. 저 남자 잘생겼지 않아? 너무 마음에 든다. No, no, no. He's not really my typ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나중에 뭐 소개팅 같은 거 아니면 뭐 미팅 같은 거 할 때 그 사람 내 스타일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네 번째는요. 비가 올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비가 옵니다. 오고 있어요. 이게 아니라 비가 올 것 같은데 이렇게 보기에 뭐뭐해 보인다 라고 하면 It looks like rain. It looks like rain. 이 표현을 사용해 보세요. 물론 이 표현만 있는 건 아닙니다. It's going to rain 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지만 이거는 조금 더 시각에 집중된 겁니다. 내가 눈으로 딱 봤는데 먹구름이 보이고 또 아, 이 날씨가 거무죽죽한 게 곧 비가 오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looks like를 사용해서 It looks like rain. 그거 참 비가 올 것 같네. 이렇게 되는 거죠. 거무죽죽한 하늘을 보고 It looks like rain. 막 허리가 막 아파서 아, 이거 뭔가 내 짐작인데? 이런 느낌보다는 내 두 눈으로 본 거에 가깝습니다. It looks like rain. 한 번 더 해볼게요. It looks like rain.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라고 하고 있죠. 다섯 번째는요. 어떻게 부르면 될까요? 라고 하고 있죠. 이 사람을 이름을 부르기엔 조금 그렇다라고 하는 경우는 물어보시면 돼요. What should I call you? What should I call you?
Call 이 동사는 소리쳐서 부르는 것도 맞고요. 전화하는 거 혹은 막 택시를 부르거나 전화로 의사를 부르는 것도 맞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을 뭐뭐하고 부르다라는 의미로도 사용합니다. 한 동사가 딱 한 가지 의미만 있는 거 아니니까 여러 가지 의미 동사들 저랑 같이 하나씩 문장 만들면서 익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call you 하면 당신을 부르다. 뭐 별명이나 닉네임이나 이름이나 혹은 제 이름이 재원인데 재원씨, 재원님, 재원아 등등 다양하게 부를 수 있겠죠. 그런 거를 call을 사용해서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앞에는 what should I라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should 반드시 해야 한다는 느낌보다는 뭐뭐 하는 게 좋다 정도의 해야 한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무엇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라고 해서 what should I call you? What should I call you? 한국말로는 어떻게 부를까요? 라고 되지만 이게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사실 무엇에 좀 더 가깝거든요. 그래서 What should I call you? 라고 의문사 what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저 지금 정말 바빠요. 나 진짜 바빠 죽겠는데 계속 이거 하자 저거 하자라고 하거나 뭔가를 물어보거나 그럴 땐 내가 진짜 바쁘다는 그 상태를 확실하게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I'm really busy right now. I'm busy. 내가 바쁜 상태를 말해주는 거죠. 어떤 행동을 말할 때는 주어 동사인데요. 화가 나거나 바쁘거나 슬프거나 이런 상태를 말한다. 그러면 자동으로 I'm, I'm 주어와 비동사가 한꺼번에 사용된 I'm을 꺼내주시고 그 다음에 아, 정말 바쁘니까 really busy, really busy. 나 정말 바빠요. I'm really busy. 이렇게 첫 번째 끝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끝나도 사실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지금 당장 이렇게 추가적으로 시간 표현을 더하면 right now 이거예요. Now가 지금이고요. 지금 당장 이라고 지금 이 순간을 강조한다면 right now 이게 더 잘 어울리는 표현입니다. 뭐 나중에 진짜 그렇게 강조하고 싶지 않다면 I'm really busy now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정말 지금 이 순간 바빠요. I'm really busy right now. 그래서 진짜 바빠 죽겠는데 날 귀찮게 하는 사람들에게 이 표현을 꼭 사용해 주세요. 혹은 우리가 한국말로 보통 우리 한국에 대화하기 때문에 영어로 말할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아침마다 수업을 듣다 보면 이런 상황이 오면 딱 떠오를 겁니다. 이럴 때 몰래 한번 I'm really busy right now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요. 혹은 속으로 문장을 만들면서 얘기하는 척 해보셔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배웠던 거를 생활 속에서 복습하다 보면 더 친숙하게 다가올 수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는 보이는 것만큼 쉽지 않아. 네, 꼭 이게 옆에서 말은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렇게 하면 되는데 쉬워 보이잖아요. 저도 유튜브 처음 할 때 저거 영상 이렇게 찍어서 올리면 되지 않나 라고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친구들이 유튜브 하는 거 어때? 라고 물어볼 때 It's not as easy as it looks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쉽지 않아 라고 하면 It's not easy. 그냥 비동사 사용해서 It's not, 그것은 뭐뭐가 아닙니다. Easy, 쉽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끝입니다. 그런데 좀 더 내가 그 생동감 있게 그냥 쉽지 않다가 아니라 보이는 것만큼 쉽지 않다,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다라고 하면 not, 그 다음에 easy, 요 사이에 as를 더해볼게요. 그냥 easy가 아니고 as easy as, as easy as. 자, 이거 따라해 볼게요. easy의 강세를 주면서 양 끝에 as, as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As easy as. 한 번 더요. As easy as. 여기까지 하면 it's not as easy as 이렇게 됩니다. 사실 부정문 같은 경우는 not과 as가 한 번에 이렇게 발음돼서 not easy의 강세를 주면서 it's not as easy as, it's not as easy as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소리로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비교 대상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it looks, 그것이 보이는 것만큼 쉽지 않다라고 하고 있죠. 이 문장 조금 길어 보이지만 한번 연습해 두시면 나중에 여러분이 말하고 싶은 거 뭔가 비교할 때 쓰기 정말 유용할 겁니다. 통째로 외워주세요. It's not as easy as it looks. 한 번 더요. It's not as easy as it looks. 한 번 더 천천히 해볼까요? It's not as easy as it looks. 그래서 여러분이 뭐 배드민턴을 치는데 친구가 뭐 그냥 공 넘기면 되는데 라고 하면 에이, 그거 보이는 것만큼 안 쉬워. 이런 의미로 꼭 한번 얘기해 주세요. 여덟 번째는 한결 나아졌습니다. 몸이 별로 안 좋았는데 푹 쉬고 나니까 컨디션이 괜찮아진 거예요. 그럴 때는 I'm feeling better. I'm feeling better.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기분이 나아졌다. 이것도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컨디션이 좋아졌다는 말로도 정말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것도 함께 연습해 주세요. I'm feeling better. I'm feeling better. 엄청 아팠다가 회복했다기보다 뭐 가벼운 감기 몸살이나 컨디션이 많이 다운됐다가 이제 나아졌다는 쪽에 좀 가까워요. 그래서 아, 몸이 무겁네. 그래서 운동도 하고 땀도 빼고 그다음 하니까 오, 좋아진 겁니다. I'm feeling better. 활짝 웃는 얼굴 내보세요. 아우, 좋아졌어. I'm feeling better. 한 번 더요. I'm feeling better. 한결 나아졌습니다. 라는 의미죠.
아홉 번째는요. 나 화나게 하지 마. 안 그래도 지금 기분이 안 좋은데 계속 나를 쿡쿡 찌르고 못살게 굴고 놀리고 이럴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꼭 강하게 경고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말이죠. Don't make me angry. Make 동사가 만들다죠. 뭔가 이렇게 사물을 만들거나 요리를 하거나 이럴 때 사용할 수도 있지만 누구누구를 어떠한 상태로 만들다라고 할 때도 make 동사를 사용합니다. 여기 보면 make 만드는 건데 me 나를 만들고요. angry 화난 상태로 만드는 거죠. 앞에 don't를 붙여서 don't make me angry 라고 하면 날 화나게 만들지 마. 화난 상태로 만들지 말라는 거죠. 자, 강하게 경고해 볼게요. Don't make me angry. 한 번 더요. Don't make me angry. 나 화나게 하지 마. Don't make me angry. 한 번 더 해볼게요. Don't make me angry. 네, 이렇게 많이 해보시면 좋아요. 따로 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요, 제 강의 이렇게 산책하거나 길거리 걸어가거나 자투리 시간 이럴 때 틀어놓고 계속해서 따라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요, 아쉽지만 가야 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와, 신난다 간다가 아니고요. 아, 얘기하는 게 너무 즐거웠는데 시계를 보니까 가야 할 시간이 된 겁니다. 아, 나 이제 꼭 가봐야만 하는데 죄송한데 저 아쉬운데요. 저 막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말은요, I'm afraid I have to go. 나 반드시 가야만 해. I have to go. I have to go. 그런데 그 앞에 I'm afraid. 이건 두려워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두려워하다는 보통 I'm afraid of. 전치사 of를 사용해서 I'm afraid of heights. 높은 것이 무서워요. I'm afraid of spiders. 저는 거미들이 무서워요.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냥 I'm afraid 다음에 주어 동사가 사용된다면 아쉽지만 뭐뭐 해야 한다. 여기에 가깝습니다. 아쉽지만 저는 가야만 합니다. I'm afraid I have to go. 헤어질 때 할 수 있는 인사말 중에 하나죠. 매우 아쉬운 표정으로 얘기해야지 이 표현이 생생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아이고, 저 아쉬운데 저 가봐야만 해요. I'm afraid I have to go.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비가 올 것 같아요. 나중에 이런 상황이 되면 여러분들께서 바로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그대로는 안 되고요. 한번 써보고 말해보고 이런 걸 꼭 해줘야 되거든요. 네, 지금 간단하게 댓글로 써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공책에 여러분 써주시면서 큰 소리로 많이 반복해주세요. 그러면 확실하게 여러분 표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